학교에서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수업은 왜 잘 안 나와? 동기 모임도 잘 안 나오고.
아직 좀 고민돼서?
넌 왜 반수하고 싶은데?
그냥 인서울이 아니잖아. 언니가 스카이 같기도 하고.
와, 니네 누나 짱이다. 나도 우리 누나 있어서 뭔지 알아. 맨날 우리 누나만큼만 해봐라 난리야.
너도 누나 있어?
응. 엄마가 맨날 누나만 지켜 세워주니까 누나는 지가 왕인 줄 알아. 라면 좀 끓여봐라, 물 좀 사와라, 불 좀 꺼.
불 좀 꺼라.
재밌게 다녀보는 거 어때? 애들도 다 너 궁금해. 나도 그렇고.